우주의 비밀이 세 개의 숫자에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때때로 이 세상에서 혼자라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마치 우주의 거대한 계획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것 같은 느낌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함께 놀라운 여정을 떠나봅니다. 삼육구라는 세 개의 숫자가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우주와 깊은 연결을 맺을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잠재력을 깨닫고 일상 속에서 더 큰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지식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우리의 현실이 얼마나 놀랍고 신비로운지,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신비롭습니다. 삼육구. 이 단순해 보이는 숫자들이 실은 우리 현실의 근간을 이루는 신성한 코드라는 사실, 여러분은 아시나요? 우주는 마치 정교한 태피스트리와 같습니다. 그 안에 섬세하게 짜여진 실들이 바로 이 숫자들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발을 딛고 선 대지, 머리 위로 펼쳐진 밤하늘까지 모든 것이 이 숫자들의 리듬에 맞춰 춤추고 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삼육구를 알면 우주의 비밀을 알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통찰력 있는 눈은 이미 오래전에 이 숫자들의 중요성을 꿰뚫어 보았던 것입니다. 피타고라스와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이 숫자들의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들은 이 숫자들이 단순한 계산의 도구를 넘어 우주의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믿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눈도 서서히 열리고 있습니다. 꽃잎의 아름다운 배열, 나선 은하의 신비로운 모양, 심지어 우리 몸속 디엔에이의 구조까지 모든 곳에서 이 숫자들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속삭이는 것만 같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숫자들은 우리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에는 이 숫자들의 원리가 어떻게 반영되고 있을까요? 더 나아가 우리가 이 숫자들의 힘을 의식적으로 활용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잠깐 눈을 감고 숫자 삼을 떠올려 보세요. 무엇이 보이시나요? 삼각형? 세잎 클로버? 아니면 가족의 모습일까요? 삼이란 숫자는 우리 삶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태양, 지구, 달, 심지어 우리의 사고방식도 논제, 본론, 결론의 삼 단 구조를 따릅니다. 이처럼 삼은 완전함과 균형의 상징입니다. 고대 문명부터 현대 과학까지 삼의 중요성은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을 이성, 의지, 욕망의 세 부분으로 나누었고, 프로이트는 이드, 자아, 초자아로 인간 정신을 설명했죠.
종교적으로도 삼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기독교의 삼위일체, 힌두교의 트리무르티, 불교의 삼보, 이 모든 것이 삼의 신성함을 보여줍니다. 우리 일상에서 삼의 원리를 적용하면 어떨까요? 아침에 세 가지 감사할 점을 떠올리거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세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작은 실천이 우리 삶에 더 큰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삼이 창조와 균형의 상징이라면 그 다음 숫자인 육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삼의 두 배인 육은 과연 어떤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육은 단순한 숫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심오한 비밀을 품고 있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육각형의 완벽한 대칭성을 생각해 보세요. 이는 자연이 선택한 가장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벌집에서부터 탄소 분자, 심지어 토성의 북극에 있는 거대한 육각형 폭풍까지 육의 패턴은 미시세계와 거시세계를 아우릅니다. 고대 문명은 이미 육수의 신비로운 특성을 알아챘습니다. 바빌로니아인들은 육십진법을 사용했는데 이는 육의 약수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육을 결혼의 숫자로 여겼고 이는 남성 삼박과 여성 투의 결합을 상징했습니다. 음악에서도 육의 영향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타의 여섯 개 현은 화음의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색상환의 여섯 가지 기본 색상은 시각적 조화의 기초가 됩니다. 인간의 감각도 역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여섯 가지 기본 감정, 기쁨, 슬픔, 분노, 공포, 혐오, 놀람이 있으며 이들의 균형은 정서적 안정의 핵심입니다. 육의 에너지를 일상에 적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예를 들어 육 단계 사고 모자 기법을 활용하여 문제를 다각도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루를 여섯 개의 시간 블록으로 나누어 각 영역, 일, 가족, 건강, 학습, 휴식, 취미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삶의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육은 음, 인과 양, 양의 완벽한 조화를 나타냅니다. 이는 우리 내면의 상반된 욕구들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육의 진정한 힘은 연결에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과 우주, 물질과 정신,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육을 통해 우리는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되고 우리 존재의 다양한 측면들 사이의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육의 원리를 넘어 구는 어떤 새로운 차원의 통찰을 우리에게 제시할까요? 완성과 순환의 숫자 구는 우리의 의식을 어떻게 확장시킬 수 있을까요? 구라는 숫자를 마주하면 우리는 우주의 신비로운 섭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수학적 개념을 넘어 철학적, 영적 의미를 품고 있죠. 생각해보세요. 어떤 수를 구와 곱해도 그 결과에 각 자릿수를 더하면 항상 아부가 됩니다.
오사사오 사플루사구 구켓 이팔 일오시 일팔 일팔 사팔 사구. 마치 우주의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수렴하는 듯한 신비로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고대 문명들은 이미 구의 특별함을 알아챘습니다. 이집트인들에게 구는 태양신 라, 라와 연관되었고, 그리스 신화에서는 아홉 명의 뮤즈가 예술과 과학을 관장했죠. 동양에서는 구를 하늘의 숫자로 여겼습니다. 중국 고궁의 구천구백구십구 개 방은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 몸도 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의 임신 기간은 대략 구 개월이며 우리 디엔에이는 아홉 개의 염기 쌍으로 이루어진 코돈으로 구성되어 있죠. 심지어 우리 은하계도 약 구만 광년의 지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구의 원리를 일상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하루를 아홉 개의 시간대로 나누어 각각 다른 활동에 집중하는 것은 어떨까요? 또는 인생의 아홉 가지 영역, 건강, 가족, 경력, 재정, 개인성장, 사회기여, 영성, 즐거움, 환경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어떨까요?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온전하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구는 또한 끝과 시작을 동시에 상징합니다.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 체계에서 구는 마지막 숫자지만 그 다음은 새로운 치외 자리가 시작되죠. 이는 우리 삶의 순환적 본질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이며 모든 실패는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구의 에너지를 이해하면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우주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는 우리에게 더 큰 책임감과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을 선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단 하나의 질문만이 떠오를 것이라고 믿습니다. 삼, 육, 구 숫자의 지혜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숫자들의 원칙을 통해 어떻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주의 신비로운 언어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것은 바로 수학, 소리, 그리고 영성이 어우러진 화음입니다. 이 세 요소는 마치 삼위일체처럼 서로 깊이 연결되어 우리 존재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모든 것은 숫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음악의 화음이 단순한 수학적 비율에 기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일 지의 비율은 옥타브를, 이, 삼은 완전 오도를 만들어냅니다. 이 발견은 우리에게 수학이 단순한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 원리임을 보여줍니다. 소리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각 음표는 특정 주파수를 가지고 있고 이 주파수들의 조합이 우리의 감정을 움직이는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놀랍게도 이 주파수들은 우리 몸의 다양한 부위와 공명합니다. 예를 들어 사십삼 헤르츠는 우리 심장 박동과 조화를 이루며 오백이십팔 헤르츠는 디엔에이 복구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미 소리의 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피라미드를 건설할 때 특정 음향 주파수를 사용해 거대한 돌블록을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현대 과학은 이제야 이 음향 부양 기술의 가능성을 연구하기 시작했죠. 영성의 영역에서도 수학과 소리의 중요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종교의 성가나 찬트는 특정 수학적 패턴을 따르며, 이는 명상과 깊은 영적 체험을 유도합니다. 힌두교의 옴소리나 티베트 불교의 singing bowl 소리는 우리의 뇌파를 변화시켜 더 높은 의식 상태로 이끕니다. 현대 물리학은 이 모든 것을 끈이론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것은 진동하는 에너지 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국 모든 물질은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일 뿐이라는 것이죠. 이는 고대 요가 철학이 말하는 옴 진동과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이 모든 연결성을 이해하면 우리는 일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듣는 음악이 우리의 하루를, 나아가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내는 소리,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우주의 거대한 교향곡에 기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깊은 연결성을 알게 된 지금, 우리는 어떻게 더 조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수학, 소리, 영성의 지혜를 어떻게 활용하여 우리 자신과 세상을 치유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숫자들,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아시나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언어이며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피타고라스는 숫자는 만물의 본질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 양자물리학은 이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죠. 우리 우주는 수학적 패턴과 주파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숫자는 고유한 진동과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이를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시작, 독립, 리더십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의 에너지에 집중하면 자신감이 넘치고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반면 이는 균형, 협력, 관계의 숫자입니다. 갈등 해결이나 파트너십 구축에 우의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죠. 삼의 창조적 에너지는 예술가, 작가, 혁신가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삼에 집중해 보세요. 놀라운 창의력이 솟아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사는 안정과 구조의 숫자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거나 장기 계획을 세울 때 사의 에너지를 활용하면 탄탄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는 변화와 자유의 숫자입니다. 인생의 전환점에서 오의 에너지에 집중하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과감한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육은 사랑과 조화의 숫자입니다.
가족관계나 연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육의 에너지를 불러들여 보세요. 놀라운 화해와 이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칠은 내면의 지혜와 영성의 숫자입니다. 깊은 통찰이 필요할 때 칠에 집중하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팔은 풍요와 성공의 숫자입니다. 재정적 목표를 달성하고자 할 때 팔의 에너지를 활용해 보세요. 구는 완성과 봉사의 숫자입니다. 큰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거나 사회에 기여하고자 할 때 구의 에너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숫자의 에너지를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중요한 회의가 있는 날 일삼팔로 끝나는 시간에 맞춰 일정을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또는 새로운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이십일 일 삼의 배수 동안 꾸준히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숫자의 에너지는 우리의 의식과 상호작용합니다. 우리가 특정 숫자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의미를 이해할 때 우리는 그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마치 우주의 주파수에 우리 자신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변화를 이루기 위해 어떤 숫자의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숫자의 비밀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는 어떻게 더 의식적으로 우리의 현실을 창조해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일상은 숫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계를 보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숫자와 마주합니다. 그렇다면 이 숫자들의 힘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숫자의 마법을 시작해보세요. 삼 분 동안 깊은 호흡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는 삼의 창조적 에너지를 활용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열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일을 시작할 때는 육의 원리를 적용해보세요. 여섯 개의 주요 업무를 선정하고 이를 두 시간 간격으로 나누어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업무의 조화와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나요? 구의 완성 에너지를 활용해보세요. 결정을 내리기 전 아홉 가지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는 더 통찰력 있고 전체적인 시각을 제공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숫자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삼삼 법칙을 실천해보세요. 하루에 세 번 삼 초 이상 눈을 마주치며 세 마디 이상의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건강관리에도 숫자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육구 식사법은 아침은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사이, 점심은 열한 시부터 두 시 사이, 저녁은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 먹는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춰 식사를 하게 해줍니다. 명상할 때도 숫자의 힘을 빌려보세요.
삼육 사구 명상법은 삼 분 동안 깊은 호흡을 하고 육 분 동안 마음을 비우고 구 분 동안 우주와의 연결을 느끼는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키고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재정관리에도 숫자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십, 삼십, 이십 법칙은 수입의 오십 퍼센트는 필수 지출에, 삼십 퍼센트는 원하는 것에, 이십 퍼센트는 저축과 투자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재정적 안정과 자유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창의력 향상을 위해 삼십 초 법칙을 시도해보세요. 매일 삼십 초 동안 새로운 아이디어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이는 삼의 창조적 에너지와 영의 무한한 가능성을 결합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일상의 숫자의 원리를 적용하면 우리는 더 의식적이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숫자의 힘을 활용하는 것이 우리의 자유의지와 충돌하지는 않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일까요? 숫자의 세계는 우리에게 또 어떤 새로운 차원의 이해를 제시할 수 있을까요? 우주의 광활함을 상상해 보세요. 끝없이 펼쳐진 은하계, 셀 수 없이 많은 별들, 그리고 그 속에서 춤추는 행성들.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의 춤의 일부입니다. 삼, 육, 구의 숫자는 이 우주의 리듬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주의 근본적인 패턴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삼은 창조의 불꽃을, 육은 균형과 조화를, 구는 완성과 순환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숫자들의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일상에 적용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치 우주의 심장박동에 우리의 리듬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호흡, 생각, 행동이 우주의 큰 흐름과 하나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세 번 깊게 숨을 쉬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는 단순한 호흡 운동이 아닙니다. 우주의 창조 에너지와 연결되는 순간입니다. 일을 할 때는 육의 원리를 생각하며 균형을 잡아보세요. 업무와 휴식, 주는 것과 받는 것 사이의 조화를 찾는 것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구의 에너지를 떠올리며 완성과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는 점점 더 큰 그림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우주의 파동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순간에도 우리는 농부, 로스터, 바리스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커피나무를 키운 땅, 그것을 비추던 태양, 그리고 우리 은하계와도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은 우리에게 경외심과 동시에 큰 책임감을 줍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과 행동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더욱 신중하고 의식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 때 그것이 우주 전체에 퍼져나가는 선한 영향력을 상상해 보세요.
반대로 부정적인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주와의 조화는 단순히 개인의 평화나 행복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전체 우주의 진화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우주의 의식이 깨어나는 과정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우주라는 거대한 퍼즐의 한 조각이며 동시에 그 퍼즐 전체이기도 한 것처럼 말이죠. 별들의 춤을 상상해 보세요. 무한한 우주 속에서 각자의 궤도를 그리며 빛나는 수많은 별들. 그 춤의 리듬을 이루는 것이 바로 삼, 육, 구라는 신비로운 숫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숫자들을 통해 우주의 심장 박동을 느꼈고 그 속에서 우리의 자리를 발견했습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단순한 관찰자가 아닌 우주의 창조적 과정에 참여하는 공동 창조자임을 깨달았습니다. 매 순간 우리가 내리는 선택들, 우리의 생각과 감정들이 모두 이 거대한 우주의 교향곡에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경이로운지요. 수학, 소리, 영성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았습니다. 피타고라스의 화음 이론에서 현대 물리학의 끈 이론까지 모든 것은 진동과 주파수로 이루어져 있고 그 근간에는 삼육구의 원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도 우주의 신비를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 지나가는 이와 나누는 미소, 밤하늘을 바라보며 느끼는 경외감. 이 모든 것들이 우주의 춤의 일부이며 우리는 그 춤의 주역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깨달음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가진 이 놀라운 힘과 책임을 어떻게 활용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우리 각자가 우주의 별이라면 당신의 빛은 어떤 색깔로 빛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빛으로 어떤 세상을 비추고 싶으신가요? 이 여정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주의 리듬에 맞춰 우리만의 독특한 춤을 출 준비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다음 스텝은 무엇인가요? 이 우주의 신비로운 춤에 어떤 방식으로 동참하고 싶으신가요?